아저씨, 빡빡 밀어주세요.
아, 이거 흉년도 입사하는 머리를 깎아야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.
머리가 길은 사람이 오면은 이 밖에서 깎지 말고 이 훈련소 들어와서 여기서 깎으면은 여러분들의 편의를 최대한 보장해서.
자, 깎아. 쭉 밀어.
다시 한번.
짧게 잘린 내 머리가
열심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우습다가.
에릭 씨, 머리를 짧게 깎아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시원합니다.
간부들은 센치를 규정하지 않고 병사들만 3cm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 시대 상황 및 의식 구조가 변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이건 맞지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.
육군의 경우 병사는 앞머리와 윗머리 3cm 이내, 옆과 뒷머리는 1cm 이내로 잘라야 하는데 간부는 모자를 썼을 때 귀 위쪽 머리를 1cm 이내로 한다는 규정만 지키면 됩니다.
차주인님. 근데 이 그 녀석이 강민이라는 친구인데요.
별빛이 내린다.